여기, 오늘도 부지런히 아침을 여는 수많은 가게들이 있습니다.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KB마음가게.
저희 가게는 오랜 역사를 담은 가게입니다. 팔 년 동안은 다른 지역에서 하다가 휘경동에서 지금 한 지가 이십삼 년 차입니다. 오랫동안 저희가 지켜온 만큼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직접 수공으로 다 하기 때문에 야채를 직접 신선한 재료를 다 사다가 직접 다 다지고 가공식품이 아니라 손수 손으로 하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싸게 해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가족끼리 다 같이 해서 좋고요. 저희 아들놈이 다 자라서 저희 가게를 이어받겠다 해가지고 다시 계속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하죠. 앞으로도 계속 쭉 손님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따뜻한 마음으로 희망을 전하는 KB마음가게 사람들. 오늘도 그 따뜻한 마음이 더 많은 희망으로 이어지기를 KB금융그룹이 응원합니다.